안녕하세요. 자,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저 향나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일단 먼저 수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향나무 역시 뭐 희생지가 말도 못합니다. 그래서 뭐 수형도 제대로 안 보이는데 일단은 손으로라도 그 수형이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. 지금 요 보이시죠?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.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요. 올라와 갖고 이렇게 틀, 알을 만들면서 틀어버리죠. 그 다음 다시 이렇게 넘어갑니다. 회오리, S 회오리를 이렇게 넘어갑니다. 소나무 수형에 보면은 이런 수형 제가 한번 말씀드렸어. 이 수형도 참 제가 좋아하는 수형인데, 자, 여기서 넘어가죠. 넘어와서 이렇게 탁 넘어왔습니다. 여기서 계단식으로 탁, 탁, 탁 이렇게 꺾입니다. 그리고 뒤로 살짝 빠져요. 뒤로 살짝 빠졌다가 앞으로 이렇게 삥 돌아가거든요. 지금 요 케이블 타이 보이시죠? 이리 밑으로 내려가죠. 여기로 이제 케이블 타이 따라가면은 뒤로 살짝 왔다가 이리 앞으로 넘어가잖아요. 자, 요거 따라 계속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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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가죠. 자, 여기까지 왔어요. 이제 여기 와서 딱 일어섰어요. 일어서서 요렇게 이제 이렇게 따라가는데, 아, 여기 하나 더 묶어야 되겠네. 한 손으로 될란가 모르겠습니다. 아이고, 안 되지 싶은데 예, 역시나 안 되네. 요 다음에 요건 하고, 아유, 요건 좀 이따 제가 <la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자, 이 향나무도 이 철사가 이렇게 이제 굽이 굽이 구부러지고 다시 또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해서 다 만들어지는 것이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요. 머리가 딱 여기까지 왔죠. 여기에 저 철사 마디가 하나 있죠. 여기까지 가면은 이 향나무도 사 미터입니다. 사 미터가 조금 모자라는 이제 한 육십, 칠십 남았잖아요. 요 공간이. 그러면은 삼 미터 삼십, 사십 빠졌어요. 이 향나무 치고는 엄청나게 길이가 빠진 거죠. 십 년 만에.
그리고 이 저 티가 아마 두께가 십일 점대 그래 나올 겁니다. 그 이제 이 년 정도는 그 묘목대 빼고 팔 년 자라갖고 그 정도 자란 것 같으면은 진짜 이, 이 향나무 치고는 이 품종이 성장이 엄청 좋은 거죠. 제가 사십 년 농사 지은 것도 봤는데 뭐 사십 년에 사십팔 년 가더라고, 가더라고요. 사십팔 년 농사, 농사 지은 걸 봤는데 아, 이 너무 얇더라고요. 그래 갖고는 안 되거든. 그래 이 향나무가 아직 보급이 안 됐어요. 이제 아마 몇 집 안 갖고 있거든요. 이 향나무는 한 몇 집 안 될 거예요. 이 향나무는 제가 알기로는. 그래서 이 향나무는 시중에 가도 없습니다. 엽성이 좋아서 뭐 희생지가 장난 아니잖아. 계속 따라가면서 계속 희생지잖아요. 맞죠? 계속. 근데 이것도 이제 길이를 이제 어느 정도 정해 놓든지 아니면은 그 두께를 정해 놓든지 해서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팔뚝 정도 되면은 잘라냅니다. 그 밑에서부터 차근차근히 그렇게 탁탁탁 정리해 갖고 올라와요. 근데 이제 다 자르면 안 된다는 거. 조금 남겨놔야 조금 저, 음, 줄기를 몇 가닥이라도 남겨놓고 잘라줘야 그게 괜찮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가 저 잘라가거든요. 자, 오늘은 어제 이어서 향나무 이 편째 이렇게 이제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네, 오늘도 예, 감사합니다. 우리는 반드시 행복해질 것입니다.